월트디즈니가 다시 승자의 길로 돌아왔습니다. 2025년 들어 주가는 다소 주춤했지만 회사의 체질 개선과 수익 구조 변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약 112달러, 팬데믹 시기 200달러 고점에서 크게 떨어졌지만 2023년 말 80달러 이하 저점 대비 크게 회복했습니다. 최근 발표한 2025 회계연도 3분기 실적에서 매출은 시장 기대에 못 미쳤지만 주당 순이익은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다만 성장 둔화 우려로 단기 주가 흐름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의 시선은 엇갈립니다. 특히 디즈니 플러스, 훌루, ESPN 플러스 등 직접 판매 DTC 스트리밍 부문의 성장 둔화가 투자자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매력적인 매수 기회라는 분석입니다. 현재 디즈니의 주가 수익 비율은 17.6배, 미디어 업종 평균 4.5배보다는 높지만 자사 과거 평균인 30배 이상과 비교하면 상당히 낮습니다. 넷플릭스나 워너브라더스와 비교해도 부담이 덜합니다. 디즈니의 반등 과정은 뚜렷합니다. 팬데믹 시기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가 폭증하며 주가는 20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당시 투자자들은 수익성보다 가입자 증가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 이후 현실은 달랐습니다. DTC 부문은 분기당 10억 달러에 달하는 적자를 냈고 케이블 TV는 가입자 이탈로 타격을 받았습니다. 디즈니랜드와 디즈니월드 같은 테마파크도 코로나 봉쇄와 수요 불확실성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2025 회계연도 3분기 DTC 부문이 3억 4,600만 달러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6%로 수익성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6% 증가했습니다. 테마파크 부문도 견조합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8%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13% 성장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8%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비용 관리도 돋보입니다. 지난 9개월간 매출은 4.6% 늘었지만 비용 증가는 1.9%에 그쳤습니다. 덕분에 마진 개선이 뚜렷합니다. 디즈니는 올해 DTC 부문 영업이익 전망을 10억 달러에서 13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스트리밍 사업에 대한 자신감을 반영합니다. 전략도 달라졌습니다. 무조건적인 성장보다 지속 가능한 수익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디즈니 훌루, ESPN 번들 상품을 통해 이탈률을 낮추고 가격 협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스포츠 시장 공략도 강화됩니다. 독립형 ESPN 앱을 출시해 개인화된 스포츠 시청 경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는 실시간 스포츠 중계 시장에서 강점을 줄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전략도 조정 중입니다. 단순한 리메이크 속편 의존을 줄이고 오리지널 IP와 고품질 시리즈 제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테마파크 부문은 여전히 핵심 수익원입니다. 자본 투입이 크고 경기 사이클 영향을 받지만 지속적인 수요와 운영 효율성이 강점입니다. 증권가의 평가는 긍정적입니다. 최근 3개월간 애널리스트 21명 중 19명이 매수 의견, 2명이 보유 의견을 냈습니다. 평균 목표가는 136.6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약 17% 상승 여력을 봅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넷플릭스 등 경쟁사의 오리지널 콘텐츠 우위, DTC 성장 둔화, 케이블 TV 가입자 감소, 그리고 경기 침체 시 테마파크 수요 감소 등이 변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는 많은 우려를 이미 반영한 수준입니다. 다각화된 사업 구조와 강력한 지적재산권 IP, 그리고 개선된 재무 구조는 긍정적입니다. 디즈니는 문제 해결 단계에서 새로운 성장 기반을 구축하는 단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향후 안정적인 장기 수익 창출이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디즈니는 장기적 관점에서 매력적인 조심스러운 매수 종목으로 평가됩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